Hi, 안녕하세요. 포항대학교 경영회계실무과 김진욱 교수입니다. 제 학과는 취업 걱정이 없는 학과, 전문 분야로 취업하는 학과, 등록금이 가장 싼 학과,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도 다시 입학하는 인기 학과입니다. 자, 그렇다면 경영회계실무과에는 어떤 사람이 공부하면 될까요? 첫 번째, 졸업 전에 빨리 취업하고 싶은 사람. 두 번째, 나중에 사장이 되고 싶은 사람. 세 번째, 쉽고 재밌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. 네 번째, 사무실에서 깨끗하게 일하고 싶은 사람. 이런 사람들이 공부하면 좋겠죠. 자, 그렇다면 포항대학교 경영회계실무과의 좋은 점은 뭘까요? 첫 번째, 상업계 고등학교가 사라졌죠. 갈수록 취업이 유리하다는 거죠. 두 번째, 일자리가 많습니다. 구인통계 1위죠. 금융, 마케팅, 기획, 인사관리, 회계, 물류, 학교 행정, 병원 원무, 법원 사무, 공공기관 등 사무직이면 어디든지 취업할 수 있어요. 세 번째, 졸업한 선배가 많습니다. 학과 역사가 60년이나 되어가지고 선배들이 여러분들의 취업을 도와줄 거예요. 네 번째, 공부하는 건 쉽지만 취업은 잘 되는 학과입니다. 자격증 취득하는 것도 쉽습니다. 다섯 번째, 전임교수 6명이 전원 박사학위를 소지하고 있어요. 우리 교수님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개인이 진로 설정이나 취업하는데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죠. 그래서 저는 자신있게 여러분에게 학과를 추천합니다. 배워볼수록 만족이 큰 학과, 경영회계실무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